엘리가 열심히 딜할게. 아,
아, 맞다. 스펠기가 병신인데 왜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쟤 그거야.
벨저는 튀었지.
음,
오.
오른쪽에서 어디로 쓴 거지?
멜빈 쪽으로.
멜빈 살아있죠?
네.
아, 돌아서 타워 쪽 가야겠다.
아,
시바님, 안 돼요. 가지 마요. <laughs>
네.
당신의 온기가 그리워요.
따뜻한 사람이었지.
맞아.
남의 피로 따뜻한.
<laughs> 축축한 거 아니야? 좀 무섭네.
<laughs>
야, 거기 TN
아,
벨저 죽어. 멜빈도 죽었네.
아따.
아이고야.
정확히 도킹한다는 게. 말을 내는 되게 때리네.
우리 멜빈 참 한가롭게.
잠깐만, 나 거기에 좀,
복수를 해주었구나.
그래. 내가 지금 발가락이 짧아서.
잠깐만.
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.
저 멜빈 건물에 아까부터 엄청 집착하더라.
봐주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근데 저기 사람 있어요. 네, 제가 지금 피가 없어서 보러 가질 못하.
엘프리다에 한번 보는데.
고마워. 어,
아하, 이거. 갈 수 있는 길이 없네.
없어서.
아이나. 안 죽겠지?
I did my best run.
런! 역시 영어를 잘하는군.
좀 짱나네. <laughs>
저거 내가 터트리고 올게.
마를렌.
그래?
그래, 마를렌 잡으러 간다 그러면.
아,
어,
나 피나거든? 들어간다. 이제 안 나. 하는
오,
티엔 다운. 엘리 그거 부수고 와.
아, Trooper 안 하나요?
우리 타워 근처니까 해볼만해.
트루퍼 왜 이렇게 좋아해?
왜 지금은 딱 할 타이밍 아니었어?
근데 이거 부숴줘. 시바 이거 부숴줘. 아니, 시바 이것 좀 부숴달라니까?
아, 아니었어?
벨저 공 받았어요.
시바 내 말을 듣지 않는군.
어?
알았어.
왜?
저거 계단, 아니 뭐지? 부숴달라고 계속 말했어.
상자?
내가 부쉈어.
말렌 거기로 돌아간 것 같거든?
멈췄는데?
클리어 좀.
오,
뭐야, 이 철거반?
몰라.
여기까지 왔어?
당신의 팬인가 봐요.
멋져요.
이것 좀 부숴줘.
내가 부술게.
상자 좀 부셔줘.
알았어. 갈게요.
다 부쉈어.
아, 미안해. <laughs> 반대편을 좀 부수고 오도록 하지. 한탄 하려나?
가겠는데?
아,
살았어? 저기 살았다.
시바, 시바.
어, 하나 땄다, 그래도.
어, 잘했어.
에헤헤.
슬 이티 가야겠다.
멜빈 라인 미는 거에 한장해가지고.
라인 키니까. 근데 좀 심하긴 해. 저러다가 물리니.
방금 그래서 한탄할 뻔했잖아. 와,
디아나 가는 것 때문에 시간 분산 안 됐으면 물려 죽었을걸? 클레어가 벨리 쪽으로 왔잖아.
그니까.
뭐야, 이거. 나 립 먹으러 왔는데.
감,
예. 아, 미친. 이게 안 되는구나.
오케이.
절맥 빨았는데 <laughs> 이걸 부셔야겠다.
클비면 한 방에 가는 거 아니야? 이티인데. 괜찮겠지?
TN 돌아가요, TN.
디디디디디, 헬저. 님들아.
가요. 어?
아니야, 나 진짜 죽을 것 같으니까 부쉈어.
<laughs>
말렌 직감?
우리 멜빈 죽어가는데?
미안, 놓쳤어. 아이고, 오른쪽은 뭐야.
아이고.
아니,
빠지자, 빠지자.
네.
아니, 난 진짜 억울한데, 이거.
어, 깜짝이야.
뭐야?
거기 있지 말고, 인간아.
아이고.
아이고.
와, 마를렌 노티네.
제 앞에. 시바 나가요. 좀 끌어봐.
마를렌 간다. 클레어까지.
물쿠야, 마를렌 물쿠. 아, 시바.
시간 끌게, 시선 끌게.
이봐요. <laughs>
기다려봐.
예? 아니, 걷다 끌 순 없잖아요.
갑시다.
<laughs>
클레오가 있었잖아. <laughs> 가자.
아니, 근데, 아, 잠만. 나 자신이 없어요.
안에 가서 죽고, 윌라드한테 갈게요.
알아서 살았어. 여기 골목 안에 TN holding 중이거든?
가시바, 내가 구해줄게, 별도로.
아니야, 가지마.
<laughs>
헬비나?
<laughs> 멜빈 좀 과하다, 진짜.
이게 뭐지?
요새 저렇게 다닐 이유가 있나?
공성이네.
공성. 어떻게 해요? 바로 합시다.
시바 이동 좀 해줘, 저거. 뭐야, 이거?
내가 쳤어, 미안.
그거만 가고.
물쿠였구나.
응, 오케이. 별동을 <laughs> 다 썼어, 벌써?
어,
뭐 언제 와?
엘, 엘프리데 있으면 조심해.
다 왔어요.
클병 한번 빠짐.
가자.
그래, 가자.
그래, 라면서 거기서 <laughs>
레버 있으니까.
클레어공 두 번이나 파는데, 왜 저러지?
아, 초반 빼고는 안 쓰긴 했는데.
아니야, 나한테 썼는데, 내가 PNL
뭐야?